이원은 경기민감주로서 시총 3천억여 원 규모의 가스사업, 브랜드, 임대, 유통, 기타 부문 사업을 하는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멘보사입니다. 롤러코스터를 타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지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금융시장을 보면 얼빠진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지러움은 물론이고 물가와 금리 상승의 끝은 무엇일까요? 그렇다 할지라도 긍정의 힘을 담아 저번 주 성과 볼까요? 개별 종목과의 스프레드는 해당 종목이 편입된 산업지수와 개별 종목과의 차이를 말하는데, 스프레드가 플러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아웃퍼폼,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고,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언더퍼폼, 실적을 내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의 수익률은 상승했으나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의 성과가 지수 대비 높지 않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 지수가 개별 종목보다 더 상승하여서 개별 종목이 갈 길이 더 먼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저번 주 종목은요, 마니커, 지수 추이 대비 개별 종목과의 플러스 스프레드 2.59%포인트 및 연간 수익률 플러스 3.39% 달성. 주간으로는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마이너스 스프레드를 달성했습니다. 이번 주 종목은요, 이원, 가스 유틸리티 산업, 시가총액 3천억여 원, 코스피 445위. 제 생각에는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때문에 본격적인 에너지난을 우려하던 중 LPG 넘버원 플레이어가 생각났고요. 들쑥날쑥 영업이익과 잉여현금 흐름의 우려에 비해 적극적인 영업자산 투자 흐름의 긍정적 평가이며, 매우 좋아진 현금 전환 주기, 늘어난 자기자본 이익률 대비 부채 비율 감소, 이잉여금 개선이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에너지난이 굉장히 우려되는 이번 겨울, 각 나라에서는 비상대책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주목해야 하는 회사라고 생각했고, 특히 늘어나는 영업자산 투자와 전반적으로 현금의 흐름과 규모가 좋아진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이원은 경기민감주로서 가스사업 부문 외 4개의 부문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총 연결대상 회사는 14개사이고 주요 종속회사는 1개사입니다. 동사는 1984년 9월에 설립되었고 1997년 8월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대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2022년 6월 한국기업평가의 정기평가에서 회사채 A+ 등급을 받았으며, 이는 원리금 지급 확실성이 높지만 장래의 환경변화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상위 등급에 비해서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됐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2022년 6월 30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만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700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멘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 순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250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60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약 1%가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20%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순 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약 1%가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파는 비율이 2에서 7% 미만에 있으므로 적정 수준 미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 역시 최대 주주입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구자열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90만여 주이며 2022년 10월 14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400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13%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주주로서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문별 매출액을 통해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가스사업, 브랜드, 유통, 임대, 기타 부문 순이며 브랜드 부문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감소했습니다. 매출액은 임대 부문은 감소했고 나머지는 증가했습니다. 총 매출액은 2조 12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2600억여 원, 약 14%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3%, 전분기 대비 약 2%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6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500억여 원, 약 720% 증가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1,600억여 원 확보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4,400억여 원, 약 160% 증가했습니다. 100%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87%로 전분기 대비 약 7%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어느 정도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영업이익률과 잉여 현금 흐름이 들쑥날쑥하며 늘어나는 영업자산 투자로 인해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이 일시적으로 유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44일이며 전년 대비 약 11일, 약 20% 감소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33일, 40일로 감소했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채무 회전일이 약 29일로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일시적으로 매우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급격히 짧아졌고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급격히 짧아졌지만 원재료 대금을 서둘러 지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회사의 자본 대비 이익률과 부채 비율이 얼마이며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10%이고 전년 대비 5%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약 200%이고 전년 대비 약 4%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자본금은 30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10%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50% 충족률을 달성한 채 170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1,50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720억여 원, 약 92% 증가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약 10%이고 전년 대비 11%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경영 효율성이 지속적으로 매우 좋아졌고 전반적으로 회사가 유사시에 대비할 수 있는 돈을 충분히 마련하였고 회사의 이익을 크게 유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자기자본 이익률과 부채 비율이 최근에 매우 좋아졌고 법정 적립금이 50% 충족률에 도달하였으며 이익잉여금 또한 최근 들어 매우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현금 배당금은 주주 친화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동사는 다른 회사채 3년 수익 또는 국고채 3년 수익보다 각각 5배, 7배로 수익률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거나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장표는 맨보사 리서치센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사와 같은 회사를 만들고 싶은 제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마냥 부러워하지 말고 오늘도 꾸준히 공부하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라 라고 말이죠. 그럼 이번 주도 열공하는 맨보사를 목표로 하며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